입니다. 삼 오 이 신화용 골키퍼, 매튜, 곽광선, 이종성, 중앙에 김민호, 김종우, 최성근, 장호익, 삼각편대 염기훈, 김건희, 산토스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강원입니다. 삼 사 삼 이범영 골키퍼, 안지호, 김오규, 강지용, 중앙에 정승영, 황진성, 제로선, 김승용, 전방에 이근호, 안상민, 문창진 선수가 선발로 나옵니다. 반면에 강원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일 승 사 패. 네, 전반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른쪽에 강원, 왼쪽에는 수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서는 프리킥입니다. 높이 갑니다. 문전에서 헤딩 짧게 다시 한번 헤딩 떨어지는 볼인데 문제 슛!
어, 네, 골입니다.
골!
네.
골! 자, 선제골! 아, 먼저 터뜨렸어요. 네, 안유준 선수 반대쪽 공격합니다. 네, 길게 헤딩!
잘 가고요.
어, 네, 산토스. 음, 테란 산토스.
아, 네, 지금은
이를 빠르게 추스르는 게 좀 중요하겠죠?
네, 맞습니다. 지금 뭐 최근에 성적은 좋진 않지만은 어, 육 위를 달리고 있고요.
예.
네, 충분히 뭐 사 위, 삼 위 안에까지 진입이 가능한 지금 성적입니다.
그렇습니다. 큰 서클 정면에서 왼발 슛! 네, 골키퍼 이범영 잡아냅니다. 자, 안쪽에 몸싸움. 네, 낮게 들어왔습니다. 자, 위각! 자, 왼발 슛!
열렸고요.
네, 파괴되면서 다시 떨어지면 걷어냅니다. 아, 재빨리 걷어내는 정승용.
상당히 정확한 킥을 갖고 있어야지 만들 때마다 좋은 패스 연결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어, 네. 다른 쪽. 네, 질렀습니다.
좋죠? 네.
이근호. 네, 밀고 들어옵니다. 이근호. 박사쪽 진입합니다.
빠르죠?
이근호. 매트고 수비. 아, 매트가 재빨리 볼 처리.
자, 우측 라인에
하프라인. 자, 빠르게 밀고 들어옵니다. 이근호 잡아놓고 질러주는 패스. 매튜를 뚫었습니다. 오른쪽 밀고 들어옵니다. 왼쪽 매트고 골키퍼.
열렸고요.
자, 신하용. 네, 볼 처리합니다.
신한 골키퍼를 넘기겠다는 그런,
필드 한가운데. 자, 왼쪽 측면 옮겨갑니다. 안쪽 들여다보면서 네, 그러면 오, 게이가 골대 앞을 살짝 스쳐 지나 왼쪽 길게. 자, 이근호 두 명 사이. 네, 빠져나옵니다.
아, 네.
이근호. 네, 하프라인에서 밀고 들어오는데요. 네, 정면. 네, 이근호 질러주는 패스. 매튜가 볼 차단. 자, 이근호의 돌파에 대해서는 지금 매튜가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어요.
계속해서 빗나가고 있는데요.
네, 높이 갑니다. 네, 문전에서 헤딩! 아하, 김건희. 자, 김건희의 오늘 첫 슈팅. 안쪽. 네, 김민호 질러주는 패스. 산토스! 아, 다시 흐르는 볼. 세컨 볼 기회입니다. 네, 왼쪽 질러놓고 네, 수비 헤딩. 자, 다시 자, 외곽에서 수원 계속되는 공격. 자, 아크 서클 정면 슛!
열렸고요.
떨어진 볼 다시 김건희! 네, 자, 돌파 그러나 너무 좋고요. 자, 김민호 왼쪽 짧게 염기훈. 자, 염기훈 왼쪽에서 질러준 패스. 산토스. 네, 산토스 오른쪽 슛!
골!
골! 동점골! 산토스!
네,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
산토스!
네.
네! 아, 수원 통산 오십팔 호 골! 시즌 오 호 골!
어, 네, 정말 뭐
아, 어마어마한 골이 나왔습니다. 산토스!
멋진 연결 후에 산토스가 돌아서면서요.
네.
자, 강한 것보다는 정말 정확하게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산토스 선수 오늘 이십 번째 출전 경기. 오늘 시즌 오 호 골이고 서정원 감독의 오십칠 호 골 타이 기록을 오늘 넘어서는 골 기록이 되겠습니다.
네, 산토스보다는 우리 선수들이 골을 넣어야 되는데요. <laughs> 네.
그렇죠. 네.
어, 네, 하지만 정말 멋있는 골.
네.
자, 조나탄이 없는 빈자리를 자, 오늘은 산토스가 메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대각 슈팅.
어, 네, 쉽지 않았거든요.
네.
지금은
아, 수비 어깨 옆을 스치면서
네, 이렇게 뭐 전체적으로 경기가 풀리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렇게 개인 능력을 통해서
네. 자, 이근호. 자, 밀고 들어옵니다. 이근호! 그러나 심하영 골키퍼 먼저 걷어냅니다.
네, 지금도 이근호 선수의 움직임.
이본영 골키퍼 살짝 올렸습니다. 헤딩. 자, 중앙에 떨어진 볼이고요. 자, 외곽 슛! 어, 산토스!
어, 네.
어, 산토스 선수.
탄력 받았어요.
네, 전반 이 분 선제골, 산토스의 동점골. 이렇게 해서 일단 전반이 종료가 됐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자, 후반전 시작됐는데요. 네.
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오른쪽에 수원, 왼쪽에 강원이 포진돼 있습니다. 페널티 에리아 안쪽 진입합니다. 네, 걷어내고 그라운드볼. 네, 김민우 짧게. 자, 슛!
어, 네.
산토스! 아, 산토스의 문전 슈팅. 네, 김종우 찔러주면서 박스 쪽 진입합니다. 문자로 산토스, 산토스 수비 두명 제쳐놓고 자, 오른쪽. 자, 뒤로 살짝 흘러나갑니다. 아, 집중적으로 수비 문제를 단속하는 강원.
네. 네, 수비에서의 강원 집중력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길게 올라갑니다. 자, 김민우 안쪽 들어와 있는데요.
여기서요.
네, 그대로 코너킥으로 이어갑니다.
어, 위험한데요.
아, 저 디에고 돌려봤습니다. 박스 쪽 진입합니다. 디에고 그렇죠.
들어갔습니다. 네.
골입니다. 골. 자, 디에고.
여기서 움직여줘야 되는데요.
네, 정비를 질러주는 패스 산토스. 더블 슛. 네, 꺾이는 슈팅입니다. 정승용의 발을 맞고 벗어납니다. 네, 계속 공격 일변도로 나가고 있는 수원인데요. 염기훈 질러주는 패스. 문자로 슛.
들어갔습니다. 네, 골입니다.
골입니다. 김민우 동점골. 자, 김민우의 시즌 육 호 골 기록입니다.
아, 경기를 아주 재밌게 만들어 놓고 있네요.
네, 실점한 이후부터 김민우 선수가 상당히 전방으로 많이 올라갔거든요.
네.
자, 결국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또 오늘 신태용 감독이 와 있는 상황에서의 <laughs> 아, 내가 널 이래서 뽑았어 하는 이런 흐뭇한 미소인데요.
아, 어, 흐뭇한 표정. 네. 네. 아, 측면 돌파 이후에 크로스도 상당히 잘 올렸던 김민우 선수인데 지금 이제 골까지 만들어내는군요.
네. 거기에 뭐
네, 이천에서 왼쪽 갑니다. 네, 왼쪽!
열렸고요.
네, 김종호!
아, 지금은 길었습니다. 첫 번째 터치 자체. 어우, 지금 위험하죠?
네, 아, 각도. 네, 최성근 밀고 들어옵니다. 박상천, 네번천! 어, 꺾이는 슈팅입니다. 자, 유주안. 아, 유주안 선수였어요.
네.
지금 파울 상황에 대한, 네.
비디오 판독 들어가면은 네, 이게 파울이 되면은 페널티킥이거든요.
네. 비디오 판독 결과, 오, 네, 찍었어요.
맞습니다. 네. 정확하게 봤죠. 네.
찍었습니다. 비디오 판독 결과로 페널티킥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황진성 선수가 준비합니다. 자, 황진성 달려갑니다. 자, 왼발 슛 골입니다.
들어갔습니다. 네.
골. 다시 추가 골. 자, 길게 갑니다.
됐어!
그렇죠. 다시 한번. 어. 자, 밀어냅니다. 자, 위기를 넘기는 강원이고요.
아, 지금 아쉬운데요.
아, 네, 산토스 안쪽으로.
네.
자, 중앙으로 연결. 네, 선수 올려놓고 먼저 돌아섭니다. 하면서 어, 벗어나는 슈팅!
어, 네.
결정적인 슈팅이었는데요.
네, 마지막 공격인데요.
길게 갑니다. 헤딩으로 이번엔 골키퍼 펀치 밀어냅니다. 왼쪽 갑니다. 잡아놓고 다시 한번 네, 떨어지는 볼 이용래 잡아놓고 문전. 다음 전에서 슛 곽광선 이번엔 골키퍼 잡아냅니다. 아, 풀리질 않는군요. 경기 종료 휘슬 삼 대 이 원정팀 강원의 승리로 돌아갑니다.
네, 지금 뭐 최근 감독이 없는 상황에서 자, 사태 상황에서 상당히 분위기가 안 좋은 강원이었는데요.